창벽은 기암괴석이 조화로운 수직의 암벽입니다. 금강의 절경 중 백미로 예부터 시인 묵객의 찬사가 끊이지 않았던 이곳은 척박한 바위 벼랑에 뿌리를 내린 수목들이 감싸고 있어서 수목 사이로 드러난 바위 벼랑과 조화를 이룬 풍광이 더없이 좋습니다. 창벽 꼭대기에 올라서면 그 아래 펼쳐지는 절경에 매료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금강이 창벽에 이르러 급히 남으로 휘돌아가 공주의 중심부를 적시며 흐르는 풍경이 그것입니다. 삼십이 번 국도가 금강을 가로질러 강줄기를 따라 물 흐르듯 뻗어가는 풍경은 밤이면 더욱 아름다워 사진 작가들 사이에 야경이 촬영의 명소로 알려져 있습니다.